그 따개비 아직 있다.
네.
아파한다, 얘. 저거 잡으면, 예.
죽었어요.
3명?
3명. 1대1대1이에요, 그러면 이거.
어, 예, 맞아요. 아, 저거 아까 저거 연막 쪽에 있나 보다, 계속.
저 안전구역 있는지 한번 확인만 해주시겠어요?
맞아요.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안전구역.
여기 딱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아, 조금만 더 앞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요? 조금 더. 조금 더. 아, 안 맞냐, 씨. 하,
기절.
뭐야. 그러면 한 명이 그거네?
듀오란 거죠.
저기 있다. N,
어디, 어디? N.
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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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 345? 345? 그쪽. 그쪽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엔. 345. 그쪽에서 뭐 움직였는데. 쟤는 일단 죽을 거예요. 저 기어간다. 기어간다.
어디냐?
잠깐만요. 잠깐만. 천천히, 천천히. 어! 아니다. 그쪽으로 던졌다. 저기, 저기. 아까 죽었던 애. 애 죽은 애. 애 죽은 애. 애 죽은 애. 쪽에서 날라왔어요. 수류탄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마 NW, 그쪽 방향 같아요. 이건 위치 파악되면 진짜 바로 끝난다, 이거.
어디냐?
어, 맞아요. 예, 조금 옆으로, 옆으로, 옆으로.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오른쪽으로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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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오른쪽이요?
그 앞에 있잖아요, 앞에. 앞에 있잖아.
오케이, 이겼다.
어, 1등.
아, 이겼다. 사진 좀 찍읍시다.
몇 점 받았어? 몇 점 받았어요?
저 500점이요. 아, 700, 오케이. 아, 700점.
600, 600.
사진 찍읍시다, 이거.
와, 씨.
아, 씨. 녹화하셨나요?
녹화했어요, 녹화했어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올릴게요, 올릴게요.